안녕하세요 여러분. 너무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네요. 하, 진짜 요 며칠 장마가 너무 심해가지고, 어머 머리 봐. 요 며칠 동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진짜 장화를 장만했습니다. 저는 오늘도 여름맞이 포트폴리오 촬영을 하러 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깔끔하게 C컬, C컬, 네. 죄송해요. 막 뛰어와가지고.
저 혹시 입술 한 번만.
아,
너 브이로그야?
어, 맞아.
이 구독해주세요.
저도 구독하고 있답니다. <laughs> 저 여기, 네.
네, 규리님 너무 이쁘세요.
어, 아, 감사합니다.
손 한 번만 흔들어 주세요. 진짜 실물이 더 이쁜데 어떻게 이렇게 날씬하지? 이런 거 만져보면
아, 저 지금 배에 힘주고 있어요.
나 만져.
<laughs> 음.
근데 나나 언니가 진짜 진짜 잘해.
근데 진짜
제가 좀 얼빡샷 찍어도 되나요?
네, 좋아요.
여기 아이라이너가 진짜 와 너무 이뻐 진짜.
저 <gasps> 보이시나요?
진짜 최고 최고.
감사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예. <laughs> 아,
전 이제 끝나고 집에 가요.
전 이제 시작인데 지금.
네, 들어갈게요.
네.
하나, 둘.
오늘이 절기 입동이지만 낮 기온이 이십 도 안팎까지 오를 만큼 무척 따뜻하고 산간 지역은 첫눈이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말아먹고 있는데.
주식시장에서 여러 종목이 한꺼번에 하한가를 기록했었는데 그 종목 대부분이 오늘 또다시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빨리 고르세요. 식사하시나요? 네, 당첨 좀. 빨리 골라주시면 안 되나요?
시장에서는 누군가 주가를 조작한 것 아니냐는 의혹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네. 음, 잘하셨네요, 이거.
박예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날씨, 날씨 한번 볼까요?
날, 날씨요?
나, 날씨 상큼한 우리 날씨.
오늘이 절기 입동이지만 낮 기온이 이십 도 안팎까지 오를 만큼 무척 따뜻하고 알록달록 단풍까지 절정을 맞고 있습니다.
귀여워.
나야.
규리.
네?
규리가 지금 제가 하고 있거든요, 코딩을.
네.
규리가 너무 잘했어요, 오늘. 여러분 뒤쪽에 나온
최고.
어제 주식시장에서 여러 종목이 한꺼번에 하한가를 기록했었는데 그 종목 대부분이 오늘 또다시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시장에서는 누군가 주가를 조작한 것 아니냐는 의혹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박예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오늘이 절기 입동이지만 낮 기온이 이십 도 안팎까지 오를 만큼 무척 따뜻하고 알록달록 단풍까지 절정을 맞고 있습니다. 내일은 출근길부터 전국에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가량의 요란한 비가 내리겠고요. 산간 지역은 첫눈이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가을이 다 가기 전에 둘레길 주변 걸으면서 남은 가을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규리턴 많이 구독해주세요.
와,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와, 저 지금 여기만, 여기만 좀 모자이크 해주세요.
어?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왜? 아, 지금 수민이 덕분에 포트폴리오도 촬영하고, 네.
네. 아니에요. 저 덕분 아니에요. 다들 도와주시는 분들 있어가지고 다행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최고예요.
여러분 끝났는데 기분 어떠세요?
계속 고생해주신 감독님께도 너무 감사하고, 예쁘게 만들어주신 나나쌤한테도 너무 감사하고, 그냥 다 너무 감사하고요.
음, 네.
제가 너무 감사해요.
아, 네, 다 티비에서 봐요.
<laughs>
안녕.